살구 엄마. 아이, 괜찮아, 괜찮아. 살구 엄마 몸 좀 괜찮나? <laughs> 웃긴다, 너. 네. 빨리 가. 빨리 가. 빨리 가. 아, 추루 하나 먹으려고. 아, 약이야. 아, 이거 빨리 먹어야 되는데. 얘 때문에 또 하양이 또 도망갔잖아. 많이 다쳤다는데. 까만 아이 제가. 중성화가 안 돼 있네. 어디서 왔는지. 아, 정말. 하양이 저 까만 아이 때문에 다쳤나? 안 보이는데. 소리가 아니구나. 살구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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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구, 살구야. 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. 살구 빨리 와. 살구 빨리 가. 조심해. 가. 어디 들어갔던 거야? 하양아, 하양이. 아, 정말 다쳤다는데. 저 까만 아이는 누구야? 어디서 온 거야? 아, 정말. 하양이, 하양아, 다시 한번 울어봐. 하양아, 하양아. 어딨노? 금방 울던데. 이렇게. 하양아, 하양이 먹어. 빨리 저기 먹어. 하양아, 빨리 먹어. 하양아. 아, 귀 뒤쪽에 좀, 아, 그렇구나. 좀 뜯겼네. 털이 뽑힌 것처럼 그렇게 돼 있네. 아, 그러네. 여기 이쪽에 털이 뽑혔네. 쟤는 아닌데 좀 털이 좀 뽑혔네. 괜찮아, 먹어. 하양이 빨리 먹어. 괜찮아, 빨리 먹어야지. 하양아, 괜찮네.
하양이 빨리 먹어. 빨리 먹어. 아, 지금 항생제밖에 더 쓰겠네. 그래도 먹어줘야 되는데 끝까지 중간에 약이 있는데 제가 너무 너무 아이라서. 하양아, 뒤쪽 편에 또 털이 좀 빠졌네. 근데 다시 하양아 먹어야지. 약을 먹어야지. 하양아 먹어야지. 목 뒤쪽이 그래 뜯겼네. 아이고. 소리? 소리? 소라? 소리 소리 소리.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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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소리 소리 소리. 얼마나 무서웠으면 저기 얼굴. 다행이다. 내려와. 아, 약을 좀 먹여야 되는데 제가 약을 안 먹어. 괜찮아. 노랑이 안 보이네. 내려와. 아유, 그래 그래, 내려와. 내려와, 괜찮아. 할배 여기 왔네. 노랑이 오랜만이네. 노랑이 많이 먹어. 3일 만이다, 그치? 노랑이. 아이고. 눈이.
좀 괜찮을 것 같은데.